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생일 때 받은 그 생일 선물을 한번 뜯어볼게요. 우선 이 상자부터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이건 가방 팝잇이네요. 이렇게 누르고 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어, 편지도 있네. 어, 이 편지는 음, 다음에 읽어보도록 하고, 이, 이 작은 팝잇들을 우선 한번 넣어볼게요. 음, 다 넣어지네요. 우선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 편지도 다음에 읽어보고, 이, 오, 이 풍선 보는 우리 말랑이에요. 다음 선물이. 아, 너무 귀엽다. 음, 느낌도 좋네요. 음, 선물, 선물, 생일 선물하는 거는 이 편도 있으니까 꼭 잊지 마세요. 안녕.